안녕하세요, 검지님들. 엄지입니다. 제가 오늘은 차에서 인사를 하게 되네요. <laughs> 지금 캠핑하러 가고 있는데 오늘은 카라반 캠핑할 거예요. 요즘 차박, 카라반, 캠핑카 이런 게 대세잖아요. 그래서 저도 카라반 캠핑 해보고 싶었는데 제가 좋은 기회로 블루버드 엔터프라이즈 연락을 받고 체험하러 가고 있어요. 아, 저희가 지금 가는 곳은 캠핑장인데 어, 여기 이제 블루버드 엔터프라이즈에서 카라반을 어, 미리 세팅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카라반 캠핑 하러 가고 있습니다. 네. 캠핑장이 카라반 캠핑장은 아니고요. 말씀드렸다시피 블루버드 엔터프라이즈 카라반 체험하러 가고 있어요. 저랑 같이 카라반 캠핑하러 가실까요? 뿅! 도착! 아, 이 카라반이구나. 오. 아, 아, 이렇게 전기 연결하나 보다. 오! 여기가 주방 싱크대예요. 싱크대. 수도꼭지 있고 이 상판을 들면은 이제 여기서 조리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상판을 뒤집으면 이렇게 도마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신기하죠? 사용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잘 닫아주시면 되고, 조리하다 보면은 주방이 좀 작게 느껴질 때 있잖아요. 그때는 이 옆에 숨은 공간이 있어요. 짜잔! 밑에 이제 고정시켜주면 이렇게 확장돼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옆에는 짜잔! 버너가 있습니다. 두 버너가 있고 이걸로 돌려서 음식을 할 수가 있죠. 사용 안 하실 때는 닫아놓고 깔끔하게. 가스레인지 밑에는 냉장고가 있어요. 여기 잠금 장치가 있는데 이거를 열고 문을 열어주면은 냉장고가 있고, 여기 옆에는 조그마한 냉동고가 있어요. 여기 특징 중에 하나가 얘를 누르면 이렇게 손잡이가 돼요. 손잡이 열면 여기는 식기류 놓을 수 있는 공간이고, 싱크대 밑 서랍은 여기 이제 조리기구 놓을 수 있게 칸막이로 되어 있어요. 그 밑에도 냄비 같은 거 놓을 수 있게 서랍장이 있고요. 여기 문을 열면 화장실이에요, 화장실. 옆쪽에는 세면하고 이쪽에 거울도 있고, 변기 너무 귀여워. 냄새가 나면 <laughs> 환기를 시켜주세요. <laughs> 좋다. 이렇게, 아, 닫을 수도 있고. 여기서 이제 밥을 먹는 거죠. 이게 식탁도 되고 얘를 접어서 소파를 연결을 하면은 작은 간이용 침대가 된대요. 창문도 있고 막 커튼도 나름 깔끔하게 예쁘게 되어 있다. 되게 부르주아 캠핑 같은데? <laughs> 예쁘죠? 오늘은 이 식탁에서 밥을 먹을 거예요. 그리고 이 식탁 옆에는 히터가 있어요. 이게 지금 히터인데 제가 삼 단계로 해놔가지고 손 대보면 지금 따뜻해요. 오늘은 따뜻하게 자는 걸로. 여기 옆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 이 뒤쪽에는 선반같이 있어서 좀 물건 이런 거 저런 거 올려놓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콜라다. 위쪽에는 다 수납 공간이에요. 진짜 공간이 많아서 이것저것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부엌 위에도 다 수납 공간이고, 침대 위에도 다 수납 공간이고, 다 수납 공간이에요.
저 오늘은 침대에서 자요. 오! 매트가 우리 집 것보다 더 좋은 것 같은데? 사이즈가 꽤 커가지고 음, 두 명이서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 카라반은 이, 삼 인용? 최대 사 인용까지도 되는데 여기서는 둘이 잘 수 있고, 그리고 아까 보신 식탁은 접어서 간이용 침대가 되거든요. 거기서 아이들, 가족 단위로 오시면 이제 아이들은 거기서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옆에 스위치가 있구나. 어, 불 껐다 켰다 할 수도 있고, 머리맡에도 다 수납 공간이에요. 신세계. 저 같은 백패커들한테는 어, 이런 카라반이 되게 신세계네요. 아, 그리고 이 카라반의 특징 중에 하나가 천장인데요. 여기 천장에 손잡이가 있잖아요. 이거를 내리면 이렇게 접히고 올리면은 올려지고. 그래서 얘를 천장을 다 내리면은 아파트 지하주차장에 들어가서 주차해 놓을 수도 있대요. 보관할 수 있다니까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천장 열리는 카라반은 처음 본 것 같아요. 되게 높고 쾌적해요. 오, 방충망 다 되어 있고, 저기 다 메쉬 되어 있고, 지퍼로 열 수 있어서 간편하게 환기도 가능한 것 같아요. 자, 카라반 구경은 끝났고 앞에 좀, 어, 쉴 수 있게 의자랑 테이블이랑 세팅 좀 할게요. 네, 가방 들기 싫어서 캐리어 가지고 왔어요. 캐리어. 오늘의 new 아이템, 새 장비. <laughs> 짜잔! 이제 밤에도 밝은 모습으로 촬영할 수 있게 되었어요. 저는 장작들 여기 있다.
지금 세팅 끝내고 카라반으로 들어왔는데 이따가 윤서 언니 와요. 그래서 윤서 언니 올 동안 좀 쉬고 있으려고 들어왔어요. 확실히 히터 틀어놔서 카라반 안이 따뜻해요. 여기서 좀 누워서 <laughs> 낮잠 좀 자고 있을게요. 언니!
엄지! 잘 있었어?
어. 언니, 우리 오늘 여기서 자잖아.
진짜?
응.
와.
구경하고 와요. <laughs> 역시 흙 많아.
응.
어때요, 언니?
응.
좋아?
깔끔해. 오. 오, 테이블. <laughs>
<laughs> 식탁이 생겼어.
오.
밖에서 고기 좀 구워 먹고 들어가서 놀자.
어. 오, 방충망.
응.
응.
언니 테이블이랑 의자만 갖고 오면 될 것 같아요.
꺼낼까?
어, 나 불 붙이고 있을게요.
어.
주방이 예쁘죠, 언니? 주방이 좋아요? 백열이 좋아요?
나 주방.
주방으로 해줄까? 이게 삼면이 나와서 됐다 밝아.
어.
우리 이제 밝게 음식 먹을 수 있어. 와, 두툼해. 하고 언니 내가 대박인 거 가져왔잖아.
뭐?
오늘도 멸전.
어?
응.
통마늘?
응.
아, 그러고 보니까 음, 맛있겠다. 배고프다. 음, 이것도. 음. 음. 마늘 완전 맛있어. 목살. 음. 음. 바지락찜이에요. 바지락 넣고 고추, 마늘, 뚜껑을 닫아주면 돼요. 이거 진짜 제이엠티 진짜 맛있어요. 냄새가 딱 나는데?
응.
오! 오! 익었어, 익었어. 마늘이랑 같이 해서
먹어봐.
응.
수저가 있어야 되는데. 일단 얘 먹고.
음! 언니, 나는 다 먹으니까 다 까주세요.
어, 당장 저거?
응. 고구마가 드디어 익었습니다. 오! 영롱해. 영롱해. 너무 예쁘게 익었다.
뭐? 네.
음.
맛있어. 근데 밤은 안 익은 것 같아.
진짜?
응.
오. 역시 칼집을 내야 이렇게 잘 까져. 또 위아래가 있죠? <laughs> 자, 위. 다 먹어.
응.
Good?
왜?
주세요, 언니. 까줄게.
Mm. I won't get close to your heartache if you won't open your door. Mm. I'm feeling kinda lost when your mind is hiding whatever that is choking your chest. I can see it in your eyes that you're Shaking 'cause you're holding it back. Mm-hmm. Maybe you'll make up your mind. Now I'm here by your side.
저희 지금 밥 다 먹고 들어왔는데 언니가 게임할 거를 가지고 왔대요. 무슨 게임이에요, 언니?
짠! 이 안에 로보트가 들어가 있어.
웬 로보트?
짠!
어, 뭐야 이게?
자,
어떻게 하는 게임인데?
물류창고 여기다 보내놓고선 얘가 움직여가지고 안으로 창고로 빨리 보내야 돼. 물, 택배를 여기 물건에 여기 안으로 넣어야 돼.
아, 물류창고예요?
어, 물류창고 게임. 택배 배송하기.
아, 진짜?
어, 밀어가지고 여기다가 넣어야 되는 거야.
어.
블루투스 연결하고 앞으로 뒤로
아, 아, 이렇게.
여기 밀려고 여기 하고 그리고 이렇게 할까? 이렇게.
언니, 이거 무슨 내기예요?
어. 그 무슨 내기 아까? 뭐 했으면 좋겠어?
음, 설거지 내기. 우리 아침에 설거지 해야 되잖아. 그 설거지 내기 할까요?
그러, 그래, 설거지 내기.
설거지 내기?
어. 시작!
어, 어, 언니, 이거 어떡하지? 나 이거 떨어진데? 어떡하지? <laughs> 잠깐만, 어떡하지?
야, 나 걸렸어.
잠깐만. 어, 어.
잠깐만. 엄지, 너는 잠깐만.
어,
야, 팔 갈아야 될 것 같아.
어, 어떡하지? 잠깐만. 야, 야, 잠깐만.
아, 진짜 웃겨. 아, 잠깐만.
아니.
아씨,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오케이, 하나.
야, 너 왜 이렇게 잘해? 나보다 잘하잖아.
제가 공간 감각 능력이 조금 있어요.
나 그게 없어.
<laughs> 잠깐만, 밀리는데? 어떡하지? 잠깐만.
와!
아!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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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밀어내지 마! 야!
예!
야, 밀어내기 없어.
<laughs> 밀어내기 없는 게 어딨어?
아, 진짜 웃긴다.
아, 좀 들어가라.
다음에 낙수놀이 한번 하자.
물 너무해.
진짜 웃긴다.
응. 아, 비켜! 아, 비켜! 어! 어, 나 다 넣었다. 물류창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끝! 언니 내일 설거지 하세요. 예!
진짜 웃겨. 아, 졌어.
왜 하자 그랬어? 하나 넣었어, 하나!
아니, 네가 다 뺐잖아, 내 거.
언니도 내 거 뺐잖아요.
아니, 나 한 개 뺐는데 너는 막 세네 개 싸.
오, 나 이거 재밌다, 언니. 한 판 더 할래요?
아, 알았어.
삼십 판 할래, 그럼? 뭘 알았어야.
알았어. 아니, 딴 거 하자.
딴 거? <laughs> 이번엔 사다리 게임.
내일 커피 내기?
내일 커피 내기.
좋아. 엄지가, 엄지가 이제 중간중간에다 선을 채워줘.
아, 오케이, 오케이.
응. 응. 자, 꺼낸다.
네. 두구두구두구.
짠. 두구두구두구두구. 플레보사 너의 능력을 보여줘. 자,
걸린 사람이 커피, 아침 커피?
오케이.
응.
자, 출발! 출발!
출발!
출발! 뜨, 뜨, 아!
오, 오!
뜨, 뜨.
지 맘대로 가네, 진짜.
레, 얘 랜덤이야.
응.
그래서 어디 갈지 몰라.
어, 오, 다시 올라가는데?
어, 우리가 아는 상식을 벗어날 수가 있어, 얘는. 그래서,
오,
오, <laughs> 긴장감?
어.
<laughs> 진짜. 이거 너무 웃긴다. 아,
내려가냐, 올라가냐. 또 올라가?
아, 올라가.
어?
아!
어? 근데 랜덤이라 더 재밌다.
어, 우리가 아는 상식을 벗어나.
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신의 걸. 아, 진짜 웃겨.
커피는 박 피디님이 사시는 걸로. 우! 박 피디, 뭐라도 박 피디, 박 피디, 박 피디.
어, 계속 멈췄어. 우, 잘 먹을게.
잘 먹을게요. 네.
자, 플레보사 수고했어. 오늘 준비한 게임은 여기까지. <laughs> 아, 이제 얘는 잘 시간이야. 안녕.
우리도 이제 잡시다, 언니.
응, 우리도 이제 씻고 자자.
네.
재밌었어.
어, 이렇게인가 보다. 널찍한데?
음, 좋다.
응, 괜찮네.
우와.
음. 저희는 이제 자려고 해요. <laughs> 얼른 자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도 좀 마시고 설거지도 좀 하고 <laughs> 커피는 음, 박피디님이 하시고 어, 좀 아침에 구경도 좀 하고 그럽시다.
설거지는 내가, 는 박피디가. 음, 신기하다.
안녕. Good night.
아니기는 해.
Good morning입니다.
Mm.
좀 일어나야지.
I won't get close to your heartache if you won't open your door.
진짜 와우, 진짜 밝아. 음, 대박.
Mm.
뷰 진짜 예뻐요.
I'm feeling kinda lost when your mind is hiding whatever that is choking your chest.
이 카라반 매력 있네. 그렇죠. 응.
I can see it in your eyes that you're shaking, 'cause you're holding it back.
캠핑카 사서 이렇게 맨날 여행 다니면서 살고 싶다. 그냥 집이잖아, 어디든지.
Baby, you'll make up your mind.
돈 좀 주세요.
I'm here by your side.
이거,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거다.
<laughs> 돈 좀 주세요, 돈.
<laughs>
So let it all out on
언니 배고파요. 우리 밥 먹자.
그럴까?
me.
응.
밥 먹고 커피 한 잔.
Let it all out on me.
커피 한 잔 좋다. 밥 먹으러 갑시다.
Oh, I will hold you in the dark, make you forget about what's wrong.
오케이.
Let it all out on me. Let it all out on me. You won't get closer to me if you won't open your door. If that's what you want, then baby, try to believe me when I say that you can tell me anything.
한 줄 남았어.
I can see it in your eyes that you're shaking, 'cause you're holding it back.
맛있게 구웠어.
Mm-hmm. Baby, you'll make up your mind. Now I'm here by your side.
음.
맛있, 맛있어?
음.
So let it all out on me.
만두 하나 올리고.
Let it all out on me. Oh, I will hold you in the dark, make you forget about what's wrong.
음.
Let it all out on me. I can see it in your eyes that you're shaking, 'cause you're holding it back.
소세지 구워줄까?
Mm-hmm. Baby, you'll make up your mind. Now I'm here by your side.
철을 안, 철 안 들 거야.
어린 왕자처럼.
Let it all out on me.
철수 끝!
끝!
<laughs> 아, 앞에 테이블이랑 의자만 치우면 되니까 금방 했다, 그쵸?
음, 쓰레기도 다 정리.
어, 어, 정리 다 하고.
끝. 음.
어땠어요, 언니?
일단 난 카라반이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 예쁘지?
어, 안에 내부도 진짜 깔끔하고 안에서 뭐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것도 많고 해가지고 그리고 따뜻하고 편하고.
응, 응.
<laughs>
너무 따뜻하게 잘 잤어.
어.
언니 카라반 하나 사주세요.
나도 사주
<laughs> 나도 사주세요. 같이 여행 다녀요. <laughs>
자,
가족 단위로 카라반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 응.
음, 진짜 갖고 싶다.
응.
갖고 싶어요.
아니면 우리처럼 이런 역마살 낀 사람들은 <laughs> 어, 가지고 막 돌아다니면 되니까 가다가 내가 쉬고 싶으면은 그냥 어, 정박하고 자면 되니까 좋은 것 같아요.
맞아. 음, 음, 쉬면 되고.
그리고 일단 너무 쾌적하고 완전 호텔방, 호텔방.
음, 음,
그쵸. 음, 너무 따뜻하고 쾌적하고 편, 편하고 장비도 많이 필요 없어가지고 역시
음. 어, 생각보다 내부도 되게 넓어요.
음, 음,
그치? 그리고 공간 수납도 되게 알차게 잘 돼 있고.
공간 진짜 많죠. 어.
어, 진짜.
너무 좋았어요. 너무 되게 부르주아 캠핑 뭐라고 하지? 호화로운 캠핑?
캠핑?
어, 호화로운 캠핑하고 가요.
어, 호텔 같은 느낌.
호텔, 아, 가끔 이런 카라반 너무 좋을 것 같아.
어,
나는 진짜 나중에 카라반 하나 가지고 여행 다니면서 돌아다니고 싶어.
음, 음, 같이 가자.
카라반 사주세요.
진짜.
<laughs> 사주세요.
언니의 삶은 힘들어요.
언니, 그냥 차 하나 사는 거야. 어.
그러니까 우리 사서 각 일 대씩 사서 옆에 나란히 세우고
어.
차박?
차박?
차박 느낌 캠핑?
아, 다음에는 캠핑카도 타보고 싶다.
음,
그쵸?
아, 우리 나중에 우리 캠핑카 빌려가지고 진짜 여행하자.
어. 음, 여행 다니면서 그러고 놀고 싶다. 음. 저희의 소박한 꿈이 이루어지기를 <laughs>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laughs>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눌러주십니다.
<laughs> 고마워요, 언니.
<laughs>
우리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
안녕.
<laughs>